979번. 보기 함수 중 1대1 대응인 것만을 고르라고 했는데, 자, 1대1 대응 그러면은 일단 1대1 함수가 돼야 되고요. 1대1 함수는 정의가 그런 거였죠. 서로 다른 정의역의 원소에 대해서 그 함수값이 서로 달라야 된다. 그쵸? 정의역의 원소가 다르면 그 함수값도 달라야 된다. 이게 1대1 함수고, 1대1 함수이면서 공역과 치역이 같으면, 그러면 요거 두 개를 만족하면 1대1 대응이었죠. 네요. 그러면 여러분들이 요거 문제를 딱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해야 되냐. 일단은 서로 다른 원소에 대해서 함수값이 달라야 된다 라는 생각을 하셔야 되고, 공역이 실수 전체니까 치역이 실수 전체로 나와야 된다 라는 걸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그러면 그리고 이제 이것을 이용해서 그래프로 생각하면 일반적으로 이렇게 계속 증가하는 형태나 계속 감소하는 형태. 근데 이제 어떤 특수한 모양에서는 뭐 이런 식으로 그려질 수도 있어요. 여기가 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끊겨 있는데, 여기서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를 채워주면서 이렇게 가고, 그죠? 여기는 이렇게 채워주면서 이렇게 가고, 뭐 이렇게 중간에 끊겨서 이렇게 돼 있는데도 어쨌든 어때요? 서로 다른 x, 이 정의역의 원소에 대해서 함수값은 다 다르면서 공역과 치역 같게 뭐 그릴 수도 있거든요. 뭐 이런 것도 있을 수 있어요. 약간 특수한 형태도 만들어질 수 있거든요. 특수한 형태. 그런 이런 형태는 구간에 따라서 함수를 다르게 주면서 막 하거든요. 이런 것도 문제 시험 같은 데서 좀 어렵게 물어볼 수 있는데, 일단 조금 간단하게는 계속 증가하는 형태나 계속 감소하는 형태를 기본으로 하고 있다 정도로 좀 보시면 1대1 함수가 되려면, 그러면서 공역과 치역 같아야 되니까 그 치역이 이제 공역하고 같은지도 확인을 좀 해줘야 되겠고요. 그죠? 그러니까 이런 생각을 좀 가지면서 기역을 보면, 기역은 우리가 함수가 그래프가 y는 2분의 1이면 이렇게 생겼잖아요. 얘는 증가 감소 형태가 아니니까, 그죠? 서로 다른 x에 대해서 여기 x 여기 x1 여기 있고 x2 여기 있으면 이때 함수값들이 서로 같잖아요. 그렇죠? 동일하잖아요. 그러면은 이 1대1 함수가 아니니까 아, 요거는 틀렸다 이렇게 바로 확인을 좀 해봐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죠? 그래서 요 가로로 선 그어 보세요 뭐 이런단 말이야. 그죠? 그런 거 알고 계시는 거 다 이용하시면 돼요. 알겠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걸 이용을 하셔야 뭐 이해가 되니까. 요거 이렇게 선을 이쁘게 그려볼까? 선이 왜? 자, 이렇게 y는 2x-1 요거는 어때요? 계속 증가하는 형태니까 서로 다른 x에 대해서 함수가 다르죠. 그리고 끝도 없이 쭉 이어지니까, 그죠? y 값들이 실수 전체의 값이 나오겠죠. 그러니까 니은은 우리가 원하는 1대1 대응이 맞고요. 자, 디귿 같은 경우는 지금 x가 0보다 클 때 작을 때로 나눠야 되잖아요. X가 0보다 작을 때랑 x가 0보다 크거나 같을 때 식을 보면 x가 0보다 작을 때는 이게 마이너스 x로 나오니까 더하면 0이 돼요. 이때는 y는 0을 그리면 되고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얘가 그대로 x 나오니까 2x 그래프가 돼요. Y는 2x 그래프가 그려진다 라고 보시면 되니까 그래프를 실제로 그리면 이렇게 해서 여기는 빨간색으로 그릴까? 이렇게 0으로 쭉 가다가 여기서는 2x 이렇게 그려지거든요. 그러면은 이 부분은 1대1 함수가 되는데 이쪽이 1대1 함수가 안 되죠. 요거처럼 이렇게 그려지면 1대1 함수 아니잖아요. 그죠? 요 부분이 문제가 된다. 이 부분이 문제. 그래서 디귿은 1대1 대응이 아니고요. 자, 리을 같은 경우는 위로 볼록한 거네요. 자, 위로 볼록한 형태. 그럼 당연히 이렇게 그려지면 서로 다른 x에 대해서 동일한 함수값을 갖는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이때랑 이때, 그죠? x1, x2 서로 다른데 여기서 함수값은 서로 같죠? x1하고 fx2 이렇게 같은 경우가 생기니까 얘는 1대1이 아니다. 1대1 함수가 아니다. 땡이다. 해주시면 되겠고, 자, 미음은 여기다 그려야 되나? 자, 미음은 요거 그림 그리면 되겠죠? 아이고, 저기 구간 나눠진 거대로 그려보면 0보다 작을 때는 3x니까 요렇게 그 다음에 0보다 크거나 같을 때는 x니까 요렇게, 그죠? 그럼 요거는 서로 다른 x1, x2에 대해서 함수가 당연히 다르고, 그리고 이거 쭉쭉 가니까 요 치역하고 공역하고 같겠죠? 미음은 맞다, 이렇게 확인을 해주시면 될 것 같네요. 괜찮죠? 그래서 1대1 대응인 것은 니은하고 미음 이렇게 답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조금 올릴까요? 980번.
보기의 함수의 그래프 중에서 1대1 함수, 1대1 함수면은 서로 다른 x에 대해서 함수값이 달라야 되는 거죠. 그럼 기역 같은 경우는 여기 서로 다른 함수에 대해서 함수값 같은 경우 있죠? x에 대해서. 그죠? 그러니까 기역은 안 된다. 이렇게 가로로 선 그었을 때 두 점 이상 만나면 얘는 1대1 함수 아니다 이거였죠. 그럼 1대1 함수 이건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선 그었을 때 안 되네. 1대1 함수 안 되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그죠? 요거 가로로 선 그었을 때 다 한 점에서만 만나니까 이건 되네. 1대1 함수네. 그리고 가로로 선 그어 보면 서로 다르네. 그죠? 하나밖에 없네. 1대1 함수네. 이렇게 가로로 선 그어 보면 서로 다른 x에 대해서 함수값 같은 게 여러 개가 나오네. 이건 안 되겠네. 그죠? 그리고 서로 다른 x에 대해서 함수값 같은 게 있네. 얘도 1대1 함수 아니고, 요거는 선 그어 보면 다 한 점에서만 만나니까, 그죠? 요거는 맞네. 이런 식으로. 그죠? 여러분들이 그냥 그래프를 그려서 가로로 선 긋는 이유는 뭐예요? 서로 다른 x에 대해서 함수값이 같은 게 있는지 존재 여부를 파악하기 위해서 하는 거죠. 1대1 함수의 정의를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그래서 일단 a는 3이고요. 자, 요거 1대1 함수인 것 중에서 1대1 대응이 되려면은 공역과 치역이 같아야 되는데 공역이 실수 전체거든요. 그럼 실수 전체를 함수값으로 갖는지 봐야 되는데, 니은 같은 경우는 이렇게 가니까 실수 전체를 함수값 가질 거고, 비읍도 이렇게 쭉쭉 가니까 실수 전체를 함수값으로 갖겠죠. 근데 디귿은 이렇게 가면은 얘가 x축에 한없이 가까워지는 것일 뿐 여기서 내려가진 않거든요. 그죠? 음수인 함수값을 갖지 않잖아요. 그러니까 요거는 우리가 원하는 1대1 대응은 아니다. 요거 1대1 대응은 안 되고, 이거 1대1 대응 되고, 되고, 그죠? 그러면 b는 2가 되니까 a 더하기 b에서 정답은 5가 되겠네요. 181번 xy에 대하여 x에서 y로의 함수 f가 1대1 대응이고 뭐 이런 거를 만족을 한다고 했네요. 한번 써볼까요? 1, 2, 3이 있고 4, 5, 6이 있는데 조건에 맞게 대응을 시켜보죠. 괜찮죠? 그리고 조건에 맞게 옆으로 좀만 가. x에서 y로. 이거를 그려봅시다. 자, 1하고 3 더해서 11에 여기서 더해서 10 되는 거는 4 더하기 6도 10이고 5 더하기 5도 10이죠. 그쵸? 그리고 자, 9가 되려면은 4 더하기 5가 9잖아요. 그쵸? 그럼 이 둘 중에 하나는 4, 둘 중에 하나는 5 요렇게 봐야 되는 거죠. 그리고 중요한 거는 우리 1대1 대응이니까 같은 값 나오면 안 되네. 이건 안 되겠죠. 1대1 대응에서. 그러면은 4, 6, 4, 5 이렇게 해야 되는데 여기 공통으로 들어있는 건 F3이니까 F3이 4겠구나. F3이 4겠구나. F1은 6이 되고 F2가 5가 돼야 되겠네. 그죠? 요렇게 생겼습니다. F1이 6, 자, F2는 5, 자, F3은 4니까 4를 빼주면 되겠죠? 그러면 7이 정답이 되겠네요.